미국 추수감사절 연휴를 앞두고 곳곳에 강력한 겨울 폭풍이 예고돼 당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여기에 공항 서비스직 노동자들의 파업까지 겹쳐 역대 가장 혼잡한 공항이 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김잔디 기자의 보도입니다.
추수감사절 시즌은 미국에선 일 년 중 공항과 도로가 가장 붐비는 기간입니다. 교통당국은 현지 시간 이십육 일부터 일주일간 약 팔천만 명이 여행에 나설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안 그래도 혼잡한 공항과 도로 사정은 날씨로 더욱 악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국립기상청은 캘리포니아주에 대형 폭풍우가 시작돼 앞으로 더 많은 눈과 비가 내려 산사태 등이 우려된다고 밝혔습니다. 시에라네바다 지역엔 겨울 폭풍 경보가 발령됐고 고지대에는 폭설과 함께 돌풍이 불 가능성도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동부 해안 지역은 추수감사절 당일인 이십팔 일과 이십구 일 겨울 폭풍 영향을 가장 많이 받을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We think will be our busiest Thanksgiving travel period ever. Our command center in Virginia has real-time engagement with all of the airlines to find the most efficient, safe path around weather as it occurs.
비행기 청소와 손님들의 편의를 담당하고 있는 서비스직 노동자들의 파업도 문제를 더했습니다. 서비스직 종사자 노조원 팔백여 명은 현지 시간 이십오 일 노스캐롤라이나 샬럿 공항 등에서 임금 인상을 요구하며 이십사 시간 파업을 벌였습니다. 이번 파업으로 인해 무더기 결항이나 지연은 없었지만 항공기 수십 편이 지연됐습니다.
We have more family coming from Chicago, New York, and we from, came from Nashville. Yes, it'll get crazy. My son says it takes two hours to get out of Chicago. They're driving.
각 공항들은 이번 추수감사절 기간이 역사상 가장 바쁘고 혼잡할 것이라며 비행기 출발 시각보다 적어도 세 시간 전에 도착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YTN 김잔디입니다.